반갑습니다. 리스야놀자 안팀장입니다. 자, 오늘은 정말 귀한 차량을 모셔왔는데요. 삼 세대 모델로서 풀 체인지된 포르쉐 파나메라입니다. 같이 보러 가시죠. 풀 체인지된 포르쉐 파나메라입니다. 이번 모델 같은 경우에는 상품 개선뿐만 아니라 가격에 대한 인상도 꽤나 높게 올라간 상황인데요. 지금 출고한 모델 같은 경우에는 약 이억 원에 가까운 가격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이전 모델에서는 일억 칠천 혹은 일억 팔천 선 정도면 충분히 옵션적으로도 부족함이 없을 만큼 이 파나메라 사를 완성을 할 수 있었는데요. 지금 이번 신형 모델부터는 약 이억 원에 가까운 가격을 만들어야 우리가 원하는 필수적인 옵션들도 들어가고 어느 정도의 완성도 있는 차가 만들어진다는 겁니다. 일단은 기본 가격만 해도 일억 칠천이 넘어가다 보니까 가격적인 부분에 대해서도 많은 인상이 이루어졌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파나메라는 인기가 끊이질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오늘 그래서 이 영상을 통해서 어떤 점이 좀 바뀌었는지, 그리고 출고는 얼만큼 빠르게 받을지 또 설명드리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포르쉐의 가장 큰 포인트는 뭐냐면 큰 변화는 없다는 겁니다. 페이스리프트가 되어도 혹은 풀 체인지가 되어도 본인들만의 아이덴티티는 그대로 유지한다라는 게 포르쉐만의 장점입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이번 포르쉐 파나메라도 전체적인 외관 실루엣은 크게 바뀐 점은 없다고 볼 수 있지만, 지금 가장 크게 바뀐 점은 바로 이 헤드라이트와 범퍼 디자인이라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 예전에는 동글동글한 디자인이었는데 약간의 사각형 디자인으로 좀 바뀌었죠. 그리고 면적도 좀 많이 넓어졌습니다. 이는 이미 포르쉐 카이엔에서도 이런 디자인을 선보이고 있고, 제가 봤을 때 앞으로 이제 동글동글한 디자인보다는 이런 사각형 디자인의 라이트 디자인이 적용될 것으로 유추가 되고 있습니다. 게다가 이 포르쉐 파나메라 같은 경우에는 스포츠형 세단으로서 약간의 밟는 느낌도 같이 동반되는 그런 차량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하단 범퍼 디자인도 에어 인테이크적인 요소들도 빠트림 없이 잘 사용하고 있다는 게 포인트입니다. 자, 그리고 포르쉐 하면 나만의 차량을 만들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는 만큼 옵션을 어떻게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차량 가격이 많이 달라지잖아요. 여기에서 중요한 포인트는 이전 파나메라에서는 그 네 발짜리 필수 옵션이 피디엘에스 플러스가 들어갔던 반면 이제는 피디엘에스 플러스는 사라지고 매트릭스 엘이디 헤드라이트가 들어가는데, 이 라이트 가격만 해도 삼백만 원이 넘어갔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측면입니다. 어, 포르쉐 파나메라의 특징은 이 전고가 좀 낮아요. 경쟁 모델로서는 뭐 어떻게 보면 S클래스와 칠 시리즈 혹은 에이엠지 지티 모델, 비엠더블유의 엠 팔오공 아이 이런 차량들과 대부분 많이 비교가 되거든요. 하지만 비교할 수 없는 차량이라고 저는 설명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 차는 그냥 포르쉐 차량이고 이 name value 자체가 일반 독일 차량들과는 좀 다른 느낌이라 좀 봐주시면 될 것 같은데요. 확실히 그래서인지 승차감은 S클래스나 칠 시리즈만큼 부드럽진 않다라는 게 이 차량만의 포인트입니다. 어느 정도의 세단에 대한 실용성을 가지고 가고 어떨 때는 기분 내서 달리고 싶은 차량, 그런 게 바로 이 파나메라라고 좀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확실히 포르쉐에서는 그냥 완전히 밟는 차, 뭐 예를 들어 구일일, 구일일 지티쓰리 이런 차량들을 제외하고는 카이엔이라든지 파나메라든지 이런 차량들은 확실히 판매 위주로 좀 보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생각했던 거는 조금 다른 느낌이 맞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휠 디자인은 지금 현재 구일일 터보 디자인이 휠이 들어갔고요. 이 친구의 가격만 해도 사백팔십만 원입니다. 나만의 포르쉐 사이트에 들어가시면 여러 가지 휠 디자인이 있어요. 개인적으로 가장 무난한 휠은 지금 보이시는 이 구일일 터보 디자인이 아닐까 싶습니다. 파나메라의 후면부입니다. 이 후면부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특히나 이전 모델에 비해서 큰 변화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그래도 기존에 보여주었던 디자인 자체가 워낙에 완성도가 높았기 때문에 제 생각에도 굳이 바꿀 필요는 없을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게다가 이 파나메라 같은 경우에는 지금은 닫혀있지만 이 리어 스포일러를 조작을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차를 좀 밟고 싶은 경우가 있을 때 이렇게 스포일러를 따로 개방을 해주시는 것도 멋스러움의 표본이 될 수 있고요. 여기에 스포츠 테일파이프 옵션이 들어간 차량이기 때문에 두 발의 머플러 디자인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파나메라 같은 경우에는 스포츠 배기 옵션을 따로도 선택이 가능한데 개인적으로 스포츠 배기 옵션까지 들어간다면 더 좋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파나메라에 대한 트렁크 공간들을 또 가장 많이 좀 궁금해 하시니까 제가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패스트백 형식으로 올라가기 때문에 꽤나 높이 올라가죠. 공간성은 생각보다 충분합니다. 다만 일반적인 세단, 뭐 칠 시리즈나 S클래스 같은 경우에는 이 허리를 좀 많이 굽히는 경우는 없지만 이 친구는 약간 이렇게 턱이 존재해서 짐을 넣고 빼는 데는 약간의 불편함은 있을 수도 있다. 하지만 공간성만 놓고 봤을 때는 S클래스나 칠 시리즈나 이런 차량들과 비교했을 때는 큰 차이가 없다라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엔 실내로 들어왔는데 아, 파나메라가 확실히 바뀐 점이 실내에서 더 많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 물론 기존에 보여주었던 시트 디자인, 시트 퀼팅 이런 거는 크게 바뀐 점은 없습니다. 여기에 필수 옵션 중 하나인 스포츠 chrono 디자인까지도 그대로 이어져 가고 있는데요. 가장 크게 바뀐 점은 바로 이 조수석 쪽 부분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현재 이 차량에는 들어가 있지 않은 옵션이지만 타이칸에서 선보였던 passenger 디스플레이 옵션을 여기다 또 추가를 할 수 있어요. 이 친구는 지금 꽉 막혀 있는 디자인이지만 passenger 디스플레이를 선택하게 되면 이 가운데 디스플레이처럼 여기도 똑같이 디스플레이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조수석에 앉는 누군가 차량에 대한 조작이 별도로 가능하다 보니까 있으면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지만 없어도 된다라고도 어, 표현하고 싶어요. 여기에 또 바뀐 점이 하나 있는 게 옛날에 이 망치 모양의 기어 노브가 있었잖아요. 이제는 기어 노브가 사라지고 이쪽에 기어 노브를 별도로 마련해 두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방금 차를 들어놓는데 생각보다 조금 뭔가 적응을 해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들더라고요. 이 부분은 조금 직관적이진 않다라고 좀 표현을 하고 싶고요. 다만 그래도 좋은 점은 요새 막 비엠이나 뭐 S클래스 같은 경우는 공조장치나 이런 걸 모두 다 디스플레이에서 뭐 조작을 해야 되는 불편함이 있잖아요. 근데 이 친구는 그래도 공조 버튼들을 center fascia 쪽에 터치식 그리고 직관적인 물리 버튼들을 만들어 두면서 생각보다 이 부분은 괜찮은 것 같다. 터치식으로 디스플레이 들어가면 운전에 대한 좀 집중도도 좀 떨어지고 이런 공조 장치들은 물리적인 버튼이 확실히 바로바로 즉각적인 대응이 하기 쉽기 때문에 좀 편리한 것 같다 라고 장황하게 설명을 했습니다. <laughs> 뭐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좋다입니다. 그리고 확실히 제가 좀 타보니까 그런 느낌이 들어요. 카이엔 같은 경우에는 타보고 싶은 차, 하지만 이 파나메라 같은 경우에는 좀 가지고 싶은 차, 그런 소유욕이 좀 있게 만드는 매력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도심형 스포츠백 세단으로서도 그 기능을 충분히 소화를 할 수 있고, 연비적인 부분도 그렇게 또 극악이 아닙니다. 물론 고급유로 넣어야 되는 부분도 있지만 이 정도급 차 타는데 기름값을 아끼진 않을 거잖아요. 그리고 디자인 자체가 미래지향적으로 많이 바뀐 덕에 저는 개인적으로 마음에 듭니다. 다만 가격이 좀 많이 인상이 된 점이 조금 아쉽긴 하다라는 거, 어, 여러분들께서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파나메라 뒷좌석 왔습니다. 생각보다 넓은데요. Legroom, headroom, 차량 전고, 그리고 제원을 따졌을 때도 뒷좌석에 대한 공간을 잘 마련해 둔 것 같습니다. 확실히 휠베이스에 대한 공간을 잘 구성해 두었기 때문에 이런 뒷좌석 공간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이 B pillar 쪽 라인 쪽 보면 에어컨 기능들도 따로 여기 들어가 있기 때문에 송풍, 그 특히나 이제 여름에 더움을 확실히 예방을 할 수 있는 부분도 장점인 것 같습니다. 여기에 전동식 선블라인드 기본적으로 탑재가 되어 있고요. 여기 보시면 세트 버튼이 있어요. 메모리 시트가 따로 이 뒷좌석에도 들어갑니다. 되게 신기한데요. 이 열 시트에서도 메모리 시트가 조작이 가능하다는 점, 그래서 뭐 누군가 탔을 때 나에게 최상의 포지션을 맞출 수 있는 그런 장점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아 대박인 점 보이시나요? 차량에 대한 reclining 기능이 기본적으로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사실 reclining 기능이 그렇게 엄청 뒤로 넘어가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있고 없고의 차이는 당연히 있는 게 좋다라는 점 여러분들도 잘 아실 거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보시면 기본 헤드레스트 목쿠션이 들어가게 되는데, 보면 이제 헤드레스트의 자수가 좀 없어졌습니다. 우리가 인스타 갱성이라고 하죠. 시계에다가 이 포르쉐 헤드레스트를 같이 찍는 경우들이 많았는데 이 부분 조금 아쉬운 것 같다. Armrest 기능은 좀 어떤지 볼까요? 와, 역시 혹시나 했는데 역시나 이거는 또 같이 변한 점은 크게 없습니다. 컵홀더는 여기에 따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포르쉐는 여기 뭐 재떨이를 항상 좋아합니다. 재떨이가 하나씩 꼭 들어가 있어요. 일단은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지금 보이시는 이 모델은 사 인승 모델입니다. 여기 가운데가 이렇게 뻥 막혀 있잖아요. 시트에 대한 구분을 지을 수 있는 이 사 인승 시트, 게다가 여기 가운데 보시면 디스플레이까지 같이 들어가 있잖아요. 확실히 좀 감성적으로 좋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파나메라는 사 인승이 조금 정답이 될 수도 있고, 혹은 다인 가족으로 인해서 투 플러스 원, 이 오 인승 시트도 따로 선택이 가능하니까 그건 여러분들께서 상황에 맞게끔 조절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썬루프 자체도 파노라마만 들어갔는데 뒷좌석, 앞좌석 모두 다 따로 개별적으로 이제 구분을 해둔 게 확실히 시원한 개방감을 느낄 수 있어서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파나메라 사 가격적인 인상이 굉장히 많지만 그래도 변화된 부분들이 확실히 이전 모델에 비해서 훨씬 더 개선이 된 건 맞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현재 포르쉐 파나메라 같은 경우에는 수요에 비해 공급이 잘 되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마찬가지로 누군가 꿈꾸는 이 드림 카인 파나메라 사, 여러분들께서 원하신다면 리스야놀자 안팀장이 최대한 빠른 출고 스탁으로도 진행이 가능하고, 혹은 정말 나만의 차를 온전히 만들고 싶다는 분들 오더 계약을 통해서도 진행을 도와드릴 수 있으니까 꼭 상단에 보이시는 연락처로 전화나 카톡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리스야놀자 안팀장 통해서 이번에 진행하신 고객님 다시 한 번 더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이번에 진행하신 고객님께서는 나만의 차를 만들기 위해서 온전히 오더 계약으로 진행한 고객님이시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빠른 출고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스탁 차량으로 해서 매칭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상단에 보이시는 연락처로 전화나 카톡 주시면 친절한 상담부터 빠른 출고까지 약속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소개해드린 신형 파나메라 사 평점은 십 점 만점에 구 점 주도록 하겠습니다. 일 점은 가격적인 인상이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일 점을 뺐고요. 나머지 디자인이나 성능, 옵션 이런 부분들은 굉장히 마음에 들었기 때문에 구 점이란 평점을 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나만의 드림 카를 꿈꾸는 분들께서 굉장히 많이 찾는 이 파나메라, 리스야놀자 안팀장이 책임지고 출고 도와드릴 테니까 꼭 연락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